안녕하세요. 주얼리 브랜드 마씨에르를 운영하고 있는 나하나입니다. 당신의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사치와 권력의 느낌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bold하면서도 feminine한, 그러면서도 저는 주얼리는 섹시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주얼리는 사실 여성을 아름답고 빛나게 만들어주고 싶은 그런 장신구잖아요. 여자라면 한 번쯤 갖고 싶어하는 solitaire ring과 가드 ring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히든크랙에서 제공해주는 공유 오피스에 입주하게 되었고요. 많은 인적 네트워크를 얻었는데요. 사실 저와 다른 컨셉과 생각을 가지신 분들과 교류하고 소통했던 것들이 되게 소중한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